파리올림픽에서 양궁을 제외하고 한국이 금메달을 딸 것이라고 기대를 걸고 있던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태권도인데요. 태권도라는 이름만 들으면 어떤 나라에서든 자연스럽게 한국부터 떠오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이 태권도의 종주국인 만큼 금메달은 단연 한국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지난 8년 동안 금메달의 주인공은 한국이 아니었는데요. 도쿄 올림픽만 하더라도 각 체급에서 우즈베키스탄, 러시아, 이탈리아, 크로아티아 등 다양한 나라에서 금메달을 가져갔었기에 태권도가 가장 공평한 스포츠가 아니냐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제대로 태권도의 종주국이 한국임을 당당하게 보여줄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와 함께 프랑스 관중들 또한 다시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태권도 경기는 펜싱 경기가 열렸던 그랑팔레에서 열리게 되었는데요. 언제 펜싱 경기장이었는지 모를 정도로 빠르게 탈바꿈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열린 태권도 경기는 펜싱 경기만큼 치열했는데요. 그 중에서 단연 돋보이는 것은 바로 박태준 선수였습니다. 박태준 선수는 58kg 체급의 선수로 출전했는데요. 그가 한국인이라는 것 자체만으로 다른 선수들에게 압박감을 심어줄 수 있었습니다. 태권도의 종주국인 만큼 다른 선수들은 박태준 선수를 경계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역시 종주국은 종주국이었을까요? 박태준 선수는 16강에서 자신보다 키가 큰 베네수엘라 선수를 상대를 만났음에도 12대 0이라는 압도적인 점수 차이로 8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해당 경기에서 보여준 연속 회전 발차기는 화제를 몰고 왔는데요. 뒤돌려차기는 게임에서나 볼 법한 기술이었기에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감탄을 금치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박태준 선수가 금메달로 향한 도전이 마냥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바로 8강에서 프랑스 선수를 만나게 됐기 때문이었는데요. 프랑스 선수가 압도적으로 강하다라는 것보다는 올림픽 개최국이기에 심리적인 압박이 있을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압박을 이겨내고 박태준 선수는 휘몰아치는 공격을 퍼부었는데요. 생각보다 쉽게 경기를 이길 것이라고 판단되었으나 예상치 못했던 복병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프랑스 관중들의 야유였습니다. 그 야유의 소리는 다른 종목의 경기를 떠올리게 만들었는데요. 바로 프랑스와 맞붙었던 펜싱 경기였습니다. 심지어 장소조차 펜싱 경기가 있었던 그랑팔레였는데요. 그래서였는지 함성과 야유는 데자뷔를 일으킬 만큼 똑같았습니다. 이미 국제적인 망신을 당했음에도 프랑스 관중들은 바뀐 기미가 전혀 없었는데요. 매너가 없는 행위임을 인지한 것처럼 보였으나 경기장을 가득 메울 정도로 야유 혹은 환호를 보냈습니다. 다른 나라 관중들이 인상을 찌푸렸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목소리를 낮출 생각이 전혀 없는 것으로 보였는데요. 특히나 프랑스 선수가 조금이라도 강한 공격을 퍼붓기라도 하면 환호를 지르며 박태준 선수의 집중력을 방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프랑스 관중들만 문제가 있었던 것은 아닌데요. 경기가 박태준 선수가 유리한 쪽으로 흘러가고 있자 프랑스의 라베 선수가 비매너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타이밍이 늦었음에도 박태준 선수의 몸통이 아닌 다리를 향해 발차기를 시도했던 건데요. 이는 충분히 고의적인 공격으로 볼 수 있으며 박태준 선수가 크게 다칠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라베 선수의 갑작스런 발차기로 인하여 박태준 선수는 통증을 호소하며 응급처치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와중에도 경기장에서는 라베 선수를 응원하는 목소리만이 가득했는데요. 프랑스에서 수많은 예절이 있다고 알려졌으나 정작 다른 나라 선수에 대한 매너는 전혀 갖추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일 따름이었습니다. 응급처치가 완료된 후 다시 진행된 경기에서도 라베 선수의 매너 없는 행동은 그칠 생각을 몰랐는데요. 고통을 참아내며 이어진 박태준 선수의 공격을 막으려는 듯이 보였으나 그걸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발차기를 바로 쳐내거나 방어하는 것이 아닌 누가 봐도 일부러 미는 행동을 한 것인데요. 이에 반칙이라고 판단한 심판이 감점을 하자 그 주변에 있던 프랑스 관중들의 야유 소리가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그 야유 소리는 길게 이어졌는데요. 하지만 그들의 야유 소리도 결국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박태준 선수의 실력으로 그들은 결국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던 것인데요. 박태준 선수는 2라운드에서 부상으로 인한 고통 때문이었는지 라베 선수에게 승리를 빼앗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3라운드에 진지하게 임하며 금메달을 향한 투지를 빛냈는데요. 3라운드에서는 특히나 프랑스 관중들의 응원이 커진 상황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박태준 선수가 부상을 입었기에 쉽게 프랑스의 승리로 끝날 것이라 생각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예상외로 접전이 펼쳐지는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라베 선수가 앞서는 듯하면 박태준 선수가 점수를 내면서 서로 치열한 공격이 이어졌던 것인데요. 마지막 순간 박태준 선수가 라베 선수의 몸통을 가격하며 점수를 따내고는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진출하게 된 순간 박태준 선수는 관중석을 향해 자신이 이겼다는 듯이 손을 치켜올리기도 했죠. 그 모습은 야유하고 환호하며 박태준 선수를 무시하던 프랑스 관중들의 입을 다물게 만들었습니다. 프랑스 관중들의 태도로 인하여 심적으로 압박이 강한 상태임에도 그리고 부상이 생긴 와중에도 결국 이겨냈기 때문이었죠. 당시 관중들의 야유가 얼마나 심했는지 외신조차 야유 소리를 듣고 기분이 어땠는가라는 질문이 들어왔을 정도였습니다. 그는 경기가 중요했기에 야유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고 답하기도 했는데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해낸 그의 투지는 한국인임을 잘 드러낸 행동이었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박태준 선수의 금메달을 향한 길은 너무나 멀었습니다. 가장 큰 산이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준결승전에서 태권도 세계 1위 무함마드 하릴 젠두비 선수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만만치 않은 상대를 만나자 프랑스는 하이에나처럼 박태준 선수가 패배할 것이라 예측했는데요. 하지만 이런 시선들이 많아질수록 오히려 그는 더 악착같이 승리를 따내기 위해 더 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준결승전인 만큼 젠두비 선수와는 프랑스의 라베 선수보다 더 접전을 이뤄냈는데요.
누가 결승전에 올라갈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순간이 지속되었습니다. 그리고 종료되기 20초 전 공격을 쉴 새 없이 가한 덕분에 박태준 선수의 승리로 결승전에 진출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금메달이 코앞까지 온 상황이었기에 박태준 선수는 승리를 마음껏 표출했습니다. 대망의 결승전. 박태준 선수는 아제르바이잔의 가심 마고메도프 선수와 맞붙게 되었습니다. 치열한 승부가 예상되던 가운데 1라운드 초반 마고메도프 선수가 박태준 선수와 발차기를 교환하던 도중 왼쪽 정강이 부근을 부여잡고 쓰러지게 되었는데요. 갑작스럽게 펼쳐진 상황에 마고메도프 선수는 응급처치를 받았음에도 힘겹게 일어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나 경기가 잠시 중단될 때마다 고통스러운 듯한 모습을 보이는 마고메도프 선수의 모습은 지속적인 경기는 어려울 것이라 판단되었는데요. 하지만 경기를 끝까지 마무리하고 싶었던 마고메도프 선수는 고통을 참고 경기에 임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조금 살살해도 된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 듯합니다. 하지만 그런 행동 자체는 상대방을 모욕하는 행위나 마찬가지라고 하는데요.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이 아니며 동등한 관계로 보고 있지 않음을 보여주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하죠. 그걸 알고 있던 박태준 선수는 경기가 끊기기 전과 똑같은 모습으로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진지하게 임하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마고메도프 선수는 2라운드 도중 기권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금메달을 확정짓는 기쁨의 순간임에도 불구하고 박태준 선수는 반대의 선택을 했습니다. 바로 자신의 승리를 축하하는 것이 아닌 마고메도프 선수의 상태를 살핀 것입니다. 무릎까지 꿇으며 괜찮은지 물으며 고개를 숙여 그의 행동에 존경을 표했습니다. 이 모습에 마고메도프 선수도 뜨거운 포옹으로 화답해 주었는데요. 하지만 이런 모습이 마고메도프 선수의 고국 아제르바이잔인들에게는 좋게 보이지 않았던 듯합니다. 박태준 선수의 SNS에 악성 댓글이 달리게 된 것인데요. 박태준 선수가 힘들어하는 선수를 계속해서 공격했다는 이유와 마지막에 했던 발차기 때문이었습니다. 프랑스인들은 이때다 싶었는지 합류하여 박태준 선수를 모욕하고 싶어 했는데요. 정작 올림픽 선수들은 그의 행동이 당연했던 것이라고 옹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그의 행동이 상대 선수에게는 치욕스럽지 않게 만들어준 행동이라고 답변한 것인데요. 마고메도프 선수조차도 그의 집중력에 놀랐다라고 표현하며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며 박태준 선수가 금메달을 따낸 것에 진심을 담아 축하를 보냈습니다. 특히나 해당 경기는 계속 지속되고 있던 중이었기에 논란은 말이 되지 않는 것인데요. 마고메도프 선수가 기권을 하겠다고 한 것도 아니었으며 심판이 경기를 중단한 것도 아니었기에 정식적인 경기였습니다. 그렇기에 논란이 일어났다는 것 자체가 말이 되지 않은 상황인데요. 금메달을 딴 직후 박태준 선수는 인터뷰에서 시합은 상대가 기권하기 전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상대에 대한 예의라고 배웠다라고 일부러 더욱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만약 해당 경기가 모욕적이었다고 생각되거나 문제가 있었다면 마고메도프 선수가 항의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오히려 시상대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축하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들을 종합적으로 지켜보았을 때 마냥 관중의 입장에서만 그들을 바라보며 헐뜯는 것이 아니라 혼신의 힘을 다한 선수들을 응원해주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네요. 박태준 선수는 8년 만에 태권도 종목에 금메달을 안겨주며 한국의 위상을 세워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58kg 체급에서 금메달이 나온 것은 최초이기에 금메달의 의미가 크게 느껴집니다. 더군다나 박태준 선수는 태권도 국가대표팀의 막내임에도 불구하고 금메달을 딴 만큼 다른 선수들의 경기도 기대가 커지는 상황인데요. 태권도에서 첫 금메달이 나온 만큼 이어지는 다른 체급 경기에서도 우리 선수들이 다치지 않고 좋은 경기로 마무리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